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시편 백이십육 편에서 백삼십 편까지입니다. 제목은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라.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뭇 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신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백이십칠 편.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백이십팔 편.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백이십구 편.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백삼십 편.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잘 읽으셨습니다. 오늘은 시편 백이십육 편에서 백삼십 편까지 제목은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라 이란 제목입니다. 시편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사 편까지가 열다섯 편의 시로 순례자의 길을 행하며 지은 시입니다. 거의가 작자 미상입니다. 특별히 백이십이, 백삼, 백이십사, 백삼십일, 백삼십삼 편, 요 네 편만 다윗이 지었습니다. 그 외에는 거의가 다 미상입니다. 오늘 백이십육 편에는 포로로 이스라엘 백성이 북쪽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앗수르에서 멸망을 받았고, 또 남쪽 칠백이십이 년에 남쪽은 바벨론에 의해서 칠백이십이 년에 비씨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어디 갔습니까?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바벨론. 그래서 칠십 년 포로로 끝나고 돌아올 때, 그때 지은 성전에 올라간 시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기쁨과 감격, 오늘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있는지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기쁨과 웃음이란 단어가 계속 일곱 번이나 반복됩니다. 백이십육 편 일 절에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포로에서 끌려보낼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더라. 여러분, 꿈이 있습니까? 꿈이 없으면 망한답니다. 꿈을 꾸는 자가 돼야. 그래서 하나님이 준 꿈이어야 됩니다. 요셉도 사실 하나님이 준 꿈이고, 바로도 느부갓네살도 하나님이 꿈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우리에게도 꿈이 있느냐 이거죠. 꿈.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도다. 뭇 나라 가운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삼 절에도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가 기쁘도다.
사실 매일같이 하나님이 큰 일을 행하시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사업장에, 직장에, 범사에 하나님이 큰 일을 날마다 행하셔서 기쁨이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오 절 육 절의 핵심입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뭐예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구원의 간구고 사 절에서 육 절까지는 그 구원에 대한 결과와 선포입니다. 얼마나 기쁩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은 기쁨이 넘쳐야 돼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이와 같이 슬픔이 있었지만 저녁에는 눈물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으로 벌떡 일어나는 좋은 일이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나는 요즘에 우리 교회 정수 집사님 세상에 육십팔 세에 머리도 안 돌아가잖아요. 어려운 국가고시 시험 봐서 결국 맨날 포기하려고 했지만 눈물로 씨앗을 열 시간씩 또 공부하고 직장 공부하고 새벽 예배 운전하면서 공부하고 열한 번째 드디어 합격을 해서 저는 어저께 덩실덩실 춤을 췄습니다. 오늘 또 일곱 시간 기도를 하는데 얼마나 기쁘든지. 여러분, 기쁨이 충만하십니까? 진정한 기쁨이 있습니까? 그 기쁨이 물질 때문입니까? 환경 때문입니까? 하나님 때문에, 구원 때문에, 저 천국 소망 때문에 기뻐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백이십칠 편은 절대 주권을 시를 표현합니다. 일 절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절대 주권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줘야 여호와께서입니다. 세우지 아니하시면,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도 헛되도다, 그 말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된다는 거죠. 앞으로 뒤로 넘어져도 뭐 코가 깨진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다. 억수로 재수가 없다. 동안에 든 쥐다. 진태의 양난이다. 진태의 유곡이다. 하는 일마다 안 된다. 하는 일마다 미친다. 다 이건 부정적인 언어들 아니겠습니까? 왜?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복받는 것이 아니라 복은 뭐야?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목양도 하나님이 주셔야 돼. 나는 요즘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 우리 오스교회 하나님이 복을 주시니까 요즘에 어르신들이 넘으시신데 열선도 몇 천만 원 하는 거예요. 오늘 또 사장님을 만났는데 한 천오백만 원 되는 공구리를 다 해주시겠다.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죠.
오카라 목사님이 말년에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목회가 할수록 어렵다. 할수록 모르겠다. 정말로 저는 젊었을 때 몰랐습니다. 이제 회갑이 넘고 목양을 삼십 년이 넘었는데 다섯 군데 담임 목사를 하고 오산리 기도원의 강사를 하고 대학원 강의를 하고 수많은 목양지를 옮기면서 지금까지 달려오면서 요즘 그럽니다. 정말로 갈수록 어렵다. 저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안 도우면 일 초도 일 분도 손가락 하나도 움직일 수 없다는 것이 정말로 제 진솔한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 성도님들 나가는 건 내 힘으로 못 잡겠더라고요. 한 명도 잡을 수가 없어요. 떠난다는 성도 잡을 수 없어요. 그래서 괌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 떠난다는 성도는 잡지 말아라. 오는 성도는 막지 말라. 이런 말을 하는데 정말로 하나님이 보내주셔야 돼요. 보내주셔야 돼요. 예. 내 힘으로 안 돼요. 여러분, 사업장이 내 힘으로 된 것이 있습니까? 건강이 내 마음대로 다 컨트롤 됩니까? 이거죠. 하나님의 주권을 얘기한 거죠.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고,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고 얼마나 이마에 송글송글 구슬땀을 맺히도록 일하고 수고의 땀을 흘렸다는 겁니다. 그런데 누우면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다는 거예요. 왜? 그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준다. 하나님이 잠을 주면은 안정력이, 생리적인 현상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잠잠케 하면 잠잠해야죠. 아담이 창세기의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아담을 잠들게 했더니 잠자고 눈뜬 잠잔 후에는 뭐예요? 예쁜 아내가 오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잠자게 하면 잠자면 돼요. 그러면 때가 되면 열매를 줘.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다. 이런 축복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이다. 창세기 십삼 장 십육 절에 땅의 티끌같이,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 하늘의 별과 같이, 자식도 하나님이 주셔야 됩니다. 저는 보면은 그렇게 기도해도 자식이 없는 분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는 거죠. 이 얘기죠. 백이십팔 편도 백이십칠 편과 쌍벽을 이루는 통치, 절대 주권을 찬양하는 시죠. 백이십팔 편 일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마다 복되다. 진정한 복이 뭡니까? 돈과 명예와 권력과 권세가 아니라 여호와의 길을 걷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이 절, 내가 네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여러분, 목회를 수고로 했는데 열매가 없어요. 씨앗을 심었는데 결실을 못해요. 농사를 열심히 지었어요. 태풍이 와가지고 하늘이 허락지 않으면 비가 와가지고 홍수가 나가지고 우박이 와가지고 멸망하는 경우가 뉴스에 얼마나 많이 봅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된다는 것을 절대 주권이죠. 수고한 대로 먹는 것이 축복이에요. 여러분, 수고한 대로 우리가 먹는다는 것 굉장한 복입니다. 내 집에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의 결실을 얘기하고, 자식들은 감람나무, 앞에 미래죠. 감람나무는 쭉 뻗은 거잖아요. 미래의 소망, 가능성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쑥쑥 크니까. 포도나무는 열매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이 같은 복 받는다. 계속 강조되는 게 주권입니다. 통치입니다. 좌소입니다. 쉐키나입니다. 임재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오 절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고 너 평생에 복, 그리고 육 절에 평강이 있을 것이다. 돈이 많아도 마음의 평강을 빼앗기면 기쁩니까? 아니죠. 진정한 것은 근심이 많으면 뼈를 썩게 한다고 잠언은 얘기합니다. 네, 진정한 육적 영적 평안을 하나님을 경외할 때 받는다, 이 말이죠. 백이십구 편에는 애굽, 모압, 암몬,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그 악한 무리들을 향하여 기도한 거죠. 이 절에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다. 이스라엘을 얼마나 괴롭혔습니까? 그래서 그 악인들은 주를 끊어진다. 오 절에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결국 뭡니까? 열방제국 무너지다 그러잖아요. 애굽, 앗수르, 페르시아, 헬라, 로마, 이 제국들이 지금 있습니까? 이스라엘 계속 짓밟혔던 에돔, 모압, 암몬 나라 있습니까? 그 말인 것입니다. 모든 나라는 망해도 지금 이스라엘 존재하잖아요. 에이디 칠십 년에 이스라엘 나라가 없어졌는데 지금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날 나라가 형성돼 지금도 존재하잖아요. 이건 뭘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 것을 온 지구상에 표출하여 드러내서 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돼. 고통과 멸망이다 그들은. 그래서 구 절, 육 절에 백이십 편 구 절에 그 지붕의 풀과 같을 것이고 자라기 전에 말아버린다. 여러분, 지붕의 풀 말라잖아요. 망한다는 거. 그러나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째 일어나고, 그죠? 예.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에 사방으로 우겨쌈 당해도, 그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죠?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고 거꾸로 뜸을 당해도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렇다는 것이죠. 마지막입니다. 백삼십 편. 이 시도 역시 구속을 기다리는 시입니다. 아, 여러분 힘들 때 부르짖는다는 거예요. 누가 그 앞에 서리요? 일 절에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다. 깊은 곳이 뭡니까? 깊은 수렁에 어려울 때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의 주의 말씀을 바라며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린다. 그러면서 육 절 하반절에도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나는 예수님을 더 기다린다. 사모함이 축복인 것입니다. 거지 바디매오가 소경이 있는데 소음을 들었어요. 지나간다는 예수님이라는 소식을 듣고 부르짖잖아요. 부르짖을 때 조용해! 하나님이 기먹었냐? 점층 뽑았어요. 더욱 그가 심히 소리질러, 더욱 심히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 예수여. 사모함이죠. 누가 들리는데 데려오라. 아, 예수님 뭐 사람이 많은데. 아니야. 보통 소리가 아니야. 주님은 아십니다. 내 소원이 무엇이냐? 뭐라고 합니까? 보기를 원합니다. 내 소원대로 되리라. 오늘 우리가 소원을 얘기하라는 거예요. 소원을. 빌립보서 이 장에도 너의 마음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소원. 저와 여러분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십팔 장에 불의한 재판관이 있고 과부가 있는데 과부가 너무나 억울해서 내 원한을 풀어주셔서 입 딱 다뭅니다. 내 원한을 풀어주셔서 아무 말 안 합니다. 저녁에 퇴근할 때 내 원한을 풀어주셔서 쳐다도 안 봅니다. 아침에 출근할 때 내 원한을 풀어주셔서 일 인 시위 피켓 들고 꼼짝도 안 합니다. 그러나 몇 날 며칠 계속 기도하니 밥 먹을 때도 숟가락에도 내 원한을 풀어주셔서, 잠자려고 하니까 하늘에서 천장에서 내 원한을 풀어주셔서, 아침에 눈을 뜨면 내 원한을 풀어주셔서, 퇴근길에 내 원한을 풀어주셔서, 밤이고 낮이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불의한 재판관인데도 그 소원을 들어줬지 않냐.
하물며 그랬어요. 하물며 택한 내 백성들이 사모하고 부르짖을 때 어찌하여 응답해 주지 않겠나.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응답하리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너도 알지 못하고 크고 비밀한 일을 너희에게 보여주리라. 구하라, 주신다. 찾으라, 찾게 되라. 문을 두드려라, 열리게 될까. 구하는 이는 얻게 되고 찾는 이는 찾게 되고 문을 두드리면 열리게 될 것이니라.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이 떡을 달라면 돌을 주겠느냐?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주겠느냐? 하물며 택한 백성들이 부르짖을 때 어찌하여 성령을 은사로 주지 않겠으며 어찌하여 응답해 주지 않겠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힘드십니까? 사모하십시오. 고통과 수렁이 있습니까? 바라보십시오. 오늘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가 살고 기도의 영광로 성령이 불이 임하면 하나님 뭘 못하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거뜬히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하나님 갈망하고 열망하고 소망하고 간절히 기도에 응답받는 사랑하는 우리 교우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 편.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백이십이 편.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니 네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백이십삼 편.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백이십사 편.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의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백이십오 편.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궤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